오늘 제목은 예수님의 마지막 시대에 대한 비유, 예수님의 마지막 시대에 대한 비유라는 제목으로 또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될 말씀 붙잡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시대가 되면, 요즘 같은 시대겠죠. 교회 안에는 순종하고 잘 따라오는 양떼만 있는 게 아니고 방해하고 걸림돌 되는 염소도 교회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이런 생각할 때 많아요. 왜 우리 교회는 제자만 있는 게 아니고 막 영적 문제 심각한 사람도 있는 걸까? 그리고 아 그럼 복음 확실한 다른 교회 가면 제자만 있겠지. 그래서 막 큰 교회 막 다락방 하는 뭐 그런 데 가면 있게 되는데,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다 제자만 있는 게 아니라 염소 같은 자들이 있어요. 오히려 류목사님 교회는 영적 문제 심각한 사람 더 많아요. 왜냐하면 마치 작은 병원보다 대학병원에 고치기 힘든 사람도 더 많은 거죠. 그런 거거든요. 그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러면 양떼들 가운데 양떼만 있으면 좋겠는데 왜 염소를 허락하셨을까? 그 이유가 뭐냐? 자, 한 예를 통해 우리는 잘 알 수 있어요. 추운 겨울에 양 우리 안에 양떼만 있잖아요. 그러면 추우니까 바람 불고 차가운 영하니까 추워서 막 모여 있다가 서로 깔려가지고 맨 밑에 있는 양, 양들이 압사되어서 죽습니다. 예, 이태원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운 겨울 아침 되면 가끔씩 한두 마리 양들이 맨 밑에 죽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양무리에 두세 마리의 이 성깔 고약한 염소를 놓잖아요. 원래 염소 자체가 예민해요. 양, 양은 둔감한데 양은 그냥 부딪혀도 부딪힌지도 몰라. 근데 염소는 닿기만 하면 막 난리치는 존재거든요. 그 양들이 양들처럼 그냥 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염소들이 열받아서 양들을, 염소, 양은 뿔이 없는데 염소의 뿔 있잖아. 뿔로 엄청 박아보니까 염소, 양들이 다 쪼는 거야. 그래가지고 밤만 되면 양들은 뭉쳐있지 않고 염소를 피해서 계속 움직이고 막 불편하게 잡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 양들만 있을 때는 한 달 지나면 죽은 양들 막 있잖아요. 근데 염소를 넣은 지 한 달이 지나도 죽은 양은 한 마리도 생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양떼들 가운데 염소를 허락한 이유가 뭐냐? 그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양들만 있으면 그 양들이 죽듯이 교회 안에 제자만 있잖아요. 그럼 세월이 지나서 제자들이 영적으로 나태해져요. 근데 교회 안에 염소 같은 자들 몇 명 있죠. 그러면 제자들이 영적으로 안 나태해지고 깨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제자들이 있는 교회에 염소를 허용하시는 겁니다. 목사님도 여러분과 같은 말씀 잘 따놓은 양들만 있으면 참 목회하기 편하겠죠. 근데 짜증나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또 나태하지 않고 내 힘으로 목회하면 막 난리칠 거 아니에요. 제가 막 제 성깔대로 하면 그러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양과 염소가 같이 있는 교회의 모습을 여러분이 보면서 렘넌트 여러분은 두 가지를 메시지로 붙잡으라는 뜻이에요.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여러분이 붙잡을 게 뭐냐? 염소가 있다는 것은 진짜 교회라는 증거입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고칠 수 없는 병자들이 대형 그 뭐냐 대학병원에 모이듯이 진짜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진짜 제자들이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사탄은 원래 가짜 교회는 역사 안 해요. 왜냐하면 이미 그 교회가 사탄의 밥이니까. 그러나 사탄은 진짜 교회는 방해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진짜 교회가 되면 사탄이 결박되고 사탄에게 묶인 자들을 건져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안에 염소가 있다는 건, 아, 우리 교회가 정확한 복음 말하는 진짜 교회라는 증거구나. 예, 이렇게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 여러분 붙잡을 메시지 뭐냐? 염소가 되지 말고 양이 되자. 이왕이면 여러분 한 번 사는 인생이 염소 배역을 맡지 말고 양의 배역을 맡아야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은 염소 인생이 아니라 양의 인생이 되는 렘넌트 되기 바랍니다. 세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교회 안에는. 전도자의 방해자가 있고, 전도자의 방관자가 있고, 전도자의 동역자가 있거든요. 여러분은 전도자의 방해자가 되지 말고 방관자도 되지 말고 동역자가 되기 바랍니다. 함께 하나님의 응답받는. 제가 그 심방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전도자의 동역자가 되면 그 사람이 전도자 아니지만 하나님께 전도자와 동일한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중직자들이 미래에 돼야겠죠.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이 붙잡고 교회 안에 염소가 있다고 여러분이 시험 들 게 아니라 두 가지 메시지를 붙잡는 모든 렘넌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교회 안에 염소를 허락하심은 우리 교회가 진짜 복음 전하는 교회라는 것을 알고 우리의 한 번 사는 인생이 염소 인생이 아니라 양의 인생이 되며 전도자의 동역자로 동일한 축복받는 렘넌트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